다 찍고 있죠? 자, 오프닝은 박군 씨가 시작하시면 됩니다.
저 혼자요?
네.
태주 안 하는데?
아, 오늘 태주 씨가 저기 뭐 해외 일정이 갑자기 생겨가지고 녹화는 불참하게 됐어요.
에이, 뻥 까지 마요. <laughs> 갑자기? 아니, 뭐 몰카 아니에요, 혹시?
안녕. 알아서 홍보해요. 예, 안녕.
단독 엠씨는 아니고요. 태주 씨만큼 뭔가 텐션이 높은 분이 계시거든요.
아, 너무 세면 부르지 마요. 그 기빨려요.
너무 텐션이 좋은 분이 계시길래.
누구 누구?
신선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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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원히 사랑할래요. 당신은 신선한 사람.
사실 우리 우리 엠씨들이 엠지 세대들한테는 좀 약하거든요.
약해요? 그래도 제가 좀 젊지 않습니까? 한 살? 이쁘게 하려고 해요. 약간 너튜브스럽게 좀 이렇게 거칠게 날것의 느낌으로 좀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. 그 광어회처럼. 어, 바다와 함께 한다면 물고기도 부를 수 있어요, 관객으로. 예, 나태주가 얼마나 나태한 사람인지 제가 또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, tension up을 또 하러 왔죠.
볼수록 볼수록 새로워 알수록 알수록
아, 나 너무 센데? 나태주 박군.
가자! 신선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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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신은 신선한 사람. 신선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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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군형 변하지 마요. 안녕하세요, 육회보이 싱싱보이 언제나 신선하고도 인선 인사드립니다. 아직 안 끝났어요.
와!
제가 왔어요.
저 집에 갈게요, 이제.
놀랐어요?
아, 지금 벌써부터 기빨렸어요, 지금. 일당 이십이야. 태군 노래자랑이고 신군 노래자랑이더라.
신군 노래장. 예전에 제 전 여자친구가 저한테 신군이라 불렀어요.
박군.
신선해 신선해 신선 신인선해 당신은 신군 노래자랑 오늘부터 고정 엠씨. 감사합니다.
와, 나태주 위험한데. <laughs> 아, 결의를 한번 다지자고.
어, 결의!
뒤로 돌아! 입수!
이쁜 여자들 많, 많다.
야, 진짜. 야, 선수야, 선수.
왜? 왜?
선수야. 반지 안 끼고 왔지? 말 걸어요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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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그러면 안 된다고.